안녕하세요. 어설픈 뚜-로그입니다. 저희는 삼십 대 칠 년차 부부입니다. 저희에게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쁜 아가가 있습니다. 일곱 개월 된 이쁜 아가를 키우는 브이로그를 하려고 합니다. 현재는 아빠의 이직으로 인해서 부모님 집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곧 이사를 준비하고 있다 보니 영상을 잘 못 찍고 있어요. 아빠와 함께하던 육아도 아빠의 재취업으로 인하여 엄마의 독박 육아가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엄청 힘들어하는군요. 대한민국에 육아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엄마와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하지만 일곱 개월 된 아가는 이앓이가 너무 심해졌어요. 엄청 떼를 쓰고 엄마를 힘들게 해요. 자꾸 울 때는 산책이 최고예요. 산책하다 보면 유모차 끌고 나온 엄마들이 많이 보여요. 다들 이앓이로 인하여 강제 산책을 하시나봐요. 이제 아가가 움직임 범위도 넓어졌어요. 본가의 예전 저의 방에는 침대가 있거든요. 방이 좁아서 저는 바닥에서 자고 아가랑 엄마는 침대에서 잠을 자요. 근데 새벽에 깨보니 아가가 침대에서 떨어지려고 하더라고요. 아가의 안전을 위해서 거실에서 잠을 자기로 했어요. 어머니 집에서 지내면서 필요한 간단 물품을 구매했어요. 요즘 아가는 다시 치발기를 달고 살아요. 치발기를 물면 아가가 싱글벙글해요. 그리고 엄마의 껌딱지가 되어버린 아가예요. 어머니 집에서는 보행기도 탈 수 있지만 보행기에 태워도 바로 안아달라고 그래요. 계속되는 이앓이로 인하여 아가와 함께 나왔어요. 울다 지친 아가예요. 잠이 들어버렸어요. 아가가 더 어릴 때는 혼자 노는 시간이 있지만 일곱 개월이 된 아가는 엄마가 없으면 바로 울어요. 그래도 오늘은 그나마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도 해요. 육아는 아가가 클수록 점점 나아지는 거 아닌가요? 그동안이 육아의 튜토리얼이었다면 뭐 얼마나 더 힘든 건가요? 그래도 아가는 이쁘더라고요. 퇴근하면 웃어줄 때 너무 이뻐요. 근데 잠은 잘 잤으면 좋겠어요. 키우키우. 뭔가 회사 적응하느라 육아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